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레위기 제1장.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벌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그것의 모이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제단 동쪽 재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 시간 함께 예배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레위기의 이 히브리어 제목은 바라이크입니다. 이는 그가 불렀다라는 뜻인데요. 본문 1장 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 부르시고 라는 이 말을 따서 바라이크라고 이름한 것입니다. 레위기의 바로 앞장인 이 출애굽기는 이 회막, 그러니까 이 성막 완성에 관한 보고와 더불어서 마무리되게 됩니다. 이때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되죠. 이전에는 이 구름이 시내산 꼭대기에 있었는데 그 성막이 완성되자 그 구름이 이 성막으로 이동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세를 부르셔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계명은 무엇인지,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하기 위해서 힘써야 할 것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 레위기 말씀이죠. 성막이 완성된 후이기에 이 성막의 운용에 관한 문제와 이 성막을 중심으로 한 생활 규칙이 이어지는 것은 당연한 수순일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이 성막에서의 제사 규범과 이 진영 안에서의 생활 규범을 잘 설명하고 있죠. 오늘 본문은 그 시작으로 이 번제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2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번제란 잘 아시겠지만 제물을 제단 위에 통째로 올려서 태워드리는 제사입니다. 쉽게 태우는 제사라고 할 수 있으며 대부분의 영어 번역에서도 번제를 The burnt offering, 그러니까 이 불태우는 제사라고 번역하고 있죠. 번제의 히브리어는 올라라는 말인데 이 말은 이 올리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올라가다라는 뜻의 동사 알라에서 유래한 명사입니다. 아주 재미있게도 히브리어 올라라는 말은 우리말 올라가다와 발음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올라가 의미하는 바는 이 번제물의 모든 부위가 제단 위에 올리어져 불에 타면서 연기가 되어 이 하나님께 향기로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전체를 태워서 드린다는 뜻을 반영하여서 어떤 성경은 이를 전번제라고 번역하는 경우도 있죠.
독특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레위기 1장에 이 번제 규정을 설명하시면서 이 소, 양과 염소, 비둘기 등 이 제물을 등급화하셨다는 것입니다. 3절을 보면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이라고 말하고 있고, 10절을 보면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14절을 보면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이라고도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제물을 등급화한 것은 예배자들의 경제적 능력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여유가 있는 부자들은 소를, 중산층은 양이나 염소를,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를 가지고 와야 했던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께서 많이 가진 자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신다라는 의미로 해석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자라고 해서 항상 소만 바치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자라고 해도 양이나 염소도 바칠 때가 있었죠. 이것을 많이 가진 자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신다는 양적인 의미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예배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잘 담겨 있는 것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바라십니다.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남자나 여자나 어르신이나 우리 다음 세대들이나 누구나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드리는 것이 보잘것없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헌신이 이 과부의 두렙돈과 같다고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헌신을 기뻐하시며 그 작은 제사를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예배를 기대하십니다. 우리의 예배도 기대하고 계시죠. 바라기는 하나님의 이러한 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배를 고대하시는 하나님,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고 찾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올려드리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번제는 이 감사로 드리는 헌신과 봉사였습니다. 다른 제사와는 달리 번제는 기쁨과 감사의 자원제였으므로 제사 드리는 자가 언제든지 원하는 때에 이 번제의 짐승을 준비해서 성소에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감사한 일이 있을 때마다 올라가는 것입니다. 새로운 다짐을 할 때나 범사에 큰 은혜가 느껴질 때면 수시로 성소에 올라가 번제의 짐승을 바쳤을 것입니다.
동시에 번제는 이 헌제자가 어떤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나 어려운 일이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의 응답을 간구하기 위해 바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나아가 성경의 역사서를 보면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 재난이나 질병이 발생했을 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이 탄원을 위해 이 번제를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윗은 인구조사를 한 대가로 나라의 큰 재앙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이때 다윗은 이 탄원과 이 회개를 위한 제사로 이 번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아도 대홍수가 끝나고 번제를 바쳤습니다. 전쟁에서 패한 뒤 하나님께 승리를 간구할 때, 또한 적들의 침공을 앞두고 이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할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번제를 바쳤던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번제란 이 삶 그 자체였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힘썼으며 삶의 현장 속에서도 주님을 기억하려는 노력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러한 헌신이 필요합니다. 매 순간 하나님께 기쁨으로 번제를 올려드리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번제란 주일에 함께 모여드리는 예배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태워서 올려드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의미하죠. 우리의 간절한 기도도 번제일 수 있습니다. 교회를 위한 봉사와 헌신도 번제일 수 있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선교적 삶을 살아내는 것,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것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번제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매일매일 번제의 삶을 올려드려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셨듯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성막에 임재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오늘의 삶의 자리에도 우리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위해 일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도 지금도 일하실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실 그 은혜도 결단코 작지 않습니다. 그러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번제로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헌신하신 것처럼 주님을 위해 헌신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오늘을 살아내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님의 백성 되게 하시고 예배자들로 헌신된 자들로 세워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에 이르기까지 주님을 참되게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헌신을 결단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위해 나의 삶을 태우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또 살아내려고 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묵상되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임재와 역사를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